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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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행복전도사 장기풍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경기도에 있는 한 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대학생분들 공부하랴 얼마나 지치고 힘듭니까? 이 대학생들에게 뜬금없는 행복 멋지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행복전도사 장기풍입니다. Let's go! 아, 그 남성분 죄송한데 이게 앞문만 좀만. 아, 감사합니다. 아우, 무거워 죽겠네요. 아, 죄송해요. 저기 앞좌석 한번 열어주시면 안 돼. 앞좌석. 아우 씨. 아, 감사합니다. 모르는 사람의 부탁을 들어준 당신께 드리는 선물! 뒤에 보세요. 장기풍의 뜬금없는 행복입니다. 착한 일 한 시민께 드리는 장기풍의 뜬금없는 행복입니다. 문 열어준 당신을 위한 장기풍의 뜬금없는 행복입니다. 이 착한, <laughs> 착한 일 해주신 대학교 여성분께 뜬금없는 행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몇 학, 몇 학년이세요?
이 학년.
이 학년. 이게 대학생활 안 힘드십니까?
힘들어요.
힘들죠. 공부하느라 힘들고, 그쵸? 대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남성분들을 위해서 그런 힘든 고민, 오늘 제가 뜬금없는 행복으로 잠깐이라도 제가 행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한 딸기 케이크와 티라미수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 자, 케이크, 티라미수와 아메리카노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 치즈 케이크와 딸기 케이크 중에 하나 고르세요. 아침에 또 안 나와서 변비 때문에 걱정, 이런 걱정이 많으실 건데, 아무튼 이 모르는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라는, 들어준다는 게 그렇게 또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착한 분은 처음 봅니다. <laughs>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불행했으면 좋겠어요? 그랬으면 좋겠죠? 행복하게 살자는 의미에서 행복 댄스 한번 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라고 댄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네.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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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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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떼떼떼떼떼떼 떼떼떼 떼떼떼 떼떼떼떼떼. 어깨 동무! 뛰어! 자, 국민들에게 행복하라고 한번 해주세요. 행복하라고 해주세요.
행복하세요.
대한민국 화이팅 외치세요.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화이팅!
좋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와.